하나님이 우리에게 부흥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부흥이라는 말의 뜻이 뭔지를 살펴볼 텐데, 첫째, 부흥은요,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을 말합니다. 살아나는 것, 이게 부흥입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됐어요. 죽어가고 있어요. 거기서 살아나는 것, 이게 부흥입니다. 자식이 완전히 세속에 빠졌어요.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올 가능성이 일 퍼센트도 없어요. 아무리 말을 해도 도저히 말이 먹히지를 않아요. 근데 그 자식이 돌아오는 것, 이게 부흥입니다. 전신에 암세포가 퍼진 사람이 살아나겠어요? 희망이 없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면 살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부흥입니다. 우리가 오십 년 걸려도 못했던 일들 있잖아요. 하나님이 하시면 하루 만에 하십니다. 아니, 몇 초 만에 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부흥이에요. 여러분, 우리에게 부흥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부흥이 임하면 살아날 수 있습니다. 이게 부흥입니다. 하나님이 살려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부흥은요, 하나님의 주권 앞에 완전히 항복하는 가치관을 갖는 겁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이 부흥을 경험했고, 그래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해요. 포도나무 열매가 없어요. 감람나무 소출이 없어요. 밭을 나갔는데 거둘 게 없어요. 우리의 양이 없어요. 외양간에 소가 없어요. 근데 그런 상황일지라도 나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거야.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나는 기뻐하겠다. 내 꿈 다 깨졌어요. 내 소망도 다 사라졌어요. 그러나 나는 여호와로 인해서 기뻐하고, 여러분 즐거워할 수 있겠어요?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여러분 그렇게 고백할 수 있겠어요? 근데 그렇게 되는 거, 그게 바로 부흥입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부흥을 우리가 경험하기 위해서 해야 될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먼저 기도해야 됩니다. 함께 기도해야 됩니다. 하박국도 지금 기도하고 있죠. 이 하나님의 부흥이 일어난 가장 두드러진 장면이 신약성경 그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입니다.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그 말은 그들이 기도에 목숨을 걸었다, 이 말이에요. 이런 부흥, 여러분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마가의 다락방에서 이들이 기도하고 한 가지 중요한 일을 합니다. 그것은 가룟 유다 대신에 다른 제자를 한 사람을 뽑는 거예요. 사도가 된다라는 것, 직분을 맡는다라는 것은 희생을 하는 자리로 가는다라는 거예요. 죽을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 여러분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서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부흥을 위해서 필요한 것은요, 예수님과 친밀하게 동행하는 삶이 필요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 예수님이 일하시기 시작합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고 내가 죽고 그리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